자, 천구백삼십 년대 순수시만 추구하던 김영랑에게 태클을 걸어온 건 일제강점기였습니다. 자기의 시와 자기의 문학을 아름답게 가꾸고자 했는데 자꾸 일제들이 검열하고 자꾸 커트시키고 창작 활동을 자꾸 저해하는 거야. 그러니 이제 빡돌한 겁니다. 이름이 김영랑이잖아요. 이게 뭐 원래 보면 알지만 근데 굉장히 아름답고 여성여성하고 미를 추구하다가 그 다음 시가 독을 차고야. 그러니까 모란 다음에 있거든. 여러분이 모란을 듣고, 모란은 굉장히 여성적이고 섬세한 노래예요. 오늘 집에 들으실 거지만. 근데 독을 차고는 갑자기 돌변 확 변합니다. 왜? 자신의 최고의 가치인 모란을 못 지키게 한 거야. 누가? 일제가. 그래서 자신의 최고 가치인 아름다운 예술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독을 품을 겁니다. 이해했습니까? 지혜 알겠다? 끄덕끄덕 이해시원하겠지 우리 지혜? 어, 그래서 간다. 자, 내 가슴에, 자, 형광펜 색깔 두 개 있으면 좋아요. 시를 일단 한번 읽을게요. 독을 찬지, 독을 찬지 형광펜. 오래다. 아직 아무도 해한 일이 없는 새로 뽑은 독. 벗은, 자, 벗은부터 큰 따옴표로. 그 무서운 독 그만 흩어버리란다. 큰 따옴표 닫아. 나는 그 독이 선뜻 벗도 해야 할지 모른다, 모른다까지 큰 따옴표로 다시 묶어. 따로따로야. 나는 그 독이 선뜻 벗도 해야 할지 모른다. 위협하고 독 안 차고 살아도 머지않아 너 나 마주 가버리면 억만 세대가 그 뒤로 잠자코 흘러가고 나중에 땅덩이 모자라져 모래알이 될 것임을 허무한데 독은 차서 무엇하냐고. 아, 내가 세상에 아부터 가로 열어놔. 아, 내 세상에 태어났음을 원망하고 보낸 어느 하루가 있었던가 허무한데까지 가로 닫아. 허나 돼 있지. 허나의 역삼각형. 앞뒤로 덤비는 이리 승냥이는 이리 승냥이 세모 칠 겁니다. 바야로 내 마음을 노리매 내 산채 짐승에 짐승 세모 칠 거야. 밥이 되어 찢기우고 할키우라 내 맡긴 신세임을. 나는 자 형광펜 독을 차고 선선히 가리라 형광펜. 됐나? 내 아, 마금날. 자, 형광펜 색깔 바꿔.
외로운 혼 광패 건지기 위해서. 자, 외로운 혼하고 잠시만 외로운 혼 색깔로 다시 올라가서 위로, 외로운 혼 위로 하나 둘 세 줄에서 내 마음 발라. 내 마음 바르라고, 내 마음. 그 다음 이 색깔 그대로 모란으로 가서 첫 번째 줄 모란, 두 번째 줄 봄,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줄에서 보람. 모란, 봄, 보람 바르라고. 이해했나? 자, 간다. 자, 내 가슴 제목이 독을 차고입니다. 자, 제목 자체가 독을 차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센 느낌이 납니다. 맞죠? 자, 그런데 맨 처음에 내 가슴에라고 되니까 시적 화자는 시 안에 전면적으로 등장하는 납니다. 일 인칭 화자야. 내 가슴에 독을 찬 지 오래됐다. 한참 됐어. 깊은 빡침이 오래됐다는 얘기야. 근데 아직 아무도 해한 일이 없는 새로 뽑은 독. 아직까지 내 독으로 누군가를 해한 일은 없어. 근데 벗이 얘기했어. 자, 벗이 나오고 나 화자가 나옵니다. 뭐라고 했냐면 벗은 이렇게 말했어. 그 무서운 독 그만 흩어버리라 한다 라고. 이게 벗이 나에게 한 말이야. 벗이 나를 위해서 어드바이스 했습니다. 이게 뭐야? 충고야. 됐나? 근데 내가 나는 뭐라고 했냐면 나는 그 독이 선뜻 벗도 해야 할지 모른다고 위협했어. 내가 벗에게 뭐 한 거야? 대답했어. 야, 야 그거에 니까지 해롭다. 그런 마음 품지 마라고 벗이 얘기했어. 내가 너 다가오지 마. 그럼 이 독으로 너까지 어 너까지 독 독살할 수도 있어. 알겠어? 라고 위협 대답했어. 그러자 그 다음에 이연 있지 않습니까? 이연은 전체 왼쪽에서 한번 묶어볼까요? 간다. 독 안 차고 살아도, 그렇게까지 무서운 마음을 먹지 않아도 너하고 나 마주 가버리면, 너 둘 다 죽어버리면 억만 세대가, 이 무슨 말이게? 세대가 그 뒤로 잠자고 올라오게 돼 있지. 죽음 이후에 그 영원의 영원의 시간이야. 죽음 이후의 시간들이야. 죽고 나면 나중에 땅덩이들까지 전부 다 없어지고 모래알이 되고, 모래알이 뭐게? 허무하게 소멸한다는 뜻이야. 자, 우리가 죽고 나면 이 세계는 허무하게 소멸할 것인데 이 뜻이야. 이해했습니까? 어? 허무한데 네모쳐. 자, 벗, 자, 이연은 전체가 벗이 나에게 한 충고의 내용입니다. 이해했나? 근데 벗의 얘기는 딱 한마디로 뭐야? 허무한데야.
이거야. 자, 당시에 천구백삼십 년대 지식인들이 널리 빠져있던 분위기가 허무주의였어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새로운 미래를 꿈꿨지만 일제강점하 지식인들이 할 수 있는 초이스가 거의 없던 겁니다. 이- 일본인들은 지식인들이 지식을 얻는데 달갑지 않았습니다. 무지한 상태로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지식을 얻게 되면 세상을 보는 눈이 생겼을 거 아니야. 어? 이게 얼마나 잘못되고 부조리하고 불합리한지 알게 된 겁니다. 그런데 잘못된 걸 바꿀 수 없는 무기력함 때문에 점점점 허무주의가 됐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허무한 거. 야, 우리가 이렇게 문학을 하고 어, 노래를 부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이야. 그래도 일제는 바뀌지 않을 텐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허무한 데까지 봤습니다. 자, 독은 차서 뭐 하냐고. 자, 그러면서 내가 이랬어요. 아, 내가 어, 세상에 태어났음을 원망 않고 보낸 어느 하루가 있었던가 허무한데. 자, 요까지 봐. 이건 누가 한 말이야? 내가 한 말이지. 자, but의 허무주의를 백 퍼센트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허무와 허무를 인정하는 겁니다. 살아봤자 끝나면 그만인데 삶의 허무를 인정하고 있어요. 부분적으로 인정합니다. 적어라. 삶의 허무함을 인정. 자, 그래 알겠어. 인정. 오케이, 인정. 자, 인정해. 근데 여기서부터 허나 돼 있지. 여기서부터 이 시의 포커스가 있어요. 허무한 건 얘들아 마이너스야. 맞지? 자, 인정했어. but이지. 그럼 이제 뭘 차리라 돼? 마이너스 다음에 but 있으면 뭐 온다고? 플러스 온다 했지. 어? 인정해. but. but 뒤가 훨씬 중요합니다. 허나 앞으로 덤비는 누구 때문에? 이리 승냥이. 이리가 뭔 줄 아나? 늑대 이런 거야. 모르더라. 자, 내가 시적 화자가 납니다. 이해했죠? 그러면 내가 독을 차고 이 대책이 맞나? 자, 봐. 이리 승냥이가 이리 승냥이가 노린대. 뭐를 노린대? 밑에 뭐를 노려? 내 마음을 노리는 거야. 이해했나? 이 나쁜 짐승들이 내가 지켜야 될 절대적 가치가 아까 뭐대? 이거야. 순수, 아름다움. 이거야. 이해했나? 이걸 얘들이 노리네. 나는 지켜야 돼. 뭐를? 내 마음을, 나의 순수한 예술혼을 지켜야 돼. 근데 이리 승냥이 자꾸 노리는 거야. 그래서 봐봐. 내 산채 짐승의 출발이야. 짐승의 밥이 되어 찢기우고 할퀴우라 내 맡긴 신세.
자, 동물로 표현되어 있지만 일제강점하의 삶이 그대로 드러나 있죠. 일제강점기의 삶이 그대로 드러나는 겁니다. 이리저리 너무너무 내, 너무너무 핍박받고 억압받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래서 어떻게 하겠대? 독을 차고 간대. 자, 얘들아, 독은 누구한테 차는 거야? 이 이리 승냥이 같은 짐승들에게 독을 차고야. 이 아이들을 뭐하기 위해서? 물리치기 위해서. 그 다음 시적 화자의 태도는 가리라지. 선어말 어미 시제가 미래입니다. 맞습니까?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를 사용해서 무슨 적 태도? 어이 대답해라. 크리스마스다. 메리 크리스마스. 갑자기. 자, 그래서 언제 미래 선어말 어미를 사용해서 시적 화자의 드러난 태도는 무슨 적 태도? 의지적 태도야. 다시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를 사용해서 무슨 적 태도? 의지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됐나요? 자, 내 마음을 노림에 아니다, 선선히 가랴. 마금날 죽는 날 내 뭐를 건지려고? 외로운 혼. 뭐랑 똑같아? 이거를 건지기 위해서입니다. 이걸 지키는 게 이 사람의 목적이야. 그래서 나는 뭐를? 나의 순수한 예술과 나의 깨끗한 아름다움을 지키기 위해서 독을 찼다고. 오케이. 그런데 얘들아, 아까 모란 얘기에서 모란에서 모란이 독을 차고 지켜야 되는 내 마음과 외로운 혼입니다. 됐나요? 잠시만 조금 있다가 구조도 쓰시고 오른쪽에 작품 개관 가세요. 자, 어, 뭐부터 갈 거냐면, 아, 일 등급 노트 나와보세요. 대조적인 삶의 자세 보세요. 자, 시적 화자는 의지적 태도 광펜 바르시고, 벗은 순응적 태도 광펜 바르시고. 자, 화자의 의지는 뭐냐면 일제강점기의 현실에 대한 대결의식. 뭐에 대한 대결이야? 이리 승냥이 짐승들에 대한 대결이야. 근데 벗은 어떻다고? 순응적이래. 뭐에 대해서? 체념하면서. 나쁜 거 알고 잘못된 거 알지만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됐나요? 자, 그 다음 표현상의 특징, 부분적인 대화체 광패. 그 다음 두 번째, 결연한 남성적 어조 광패.
자, 과제하시다가 그 모란 영상 듣다가 아시겠지만 모란은 굉장히 섬세한 여성적 어조거든요. 이게 원래 김영랑이 지향하는 시의 세계였어요. 그런데 일제강점이라는 현실이 자기가 자기 본연의 모습으로 예술을 할 수 있도록 두지 않았다는 거야. 이게 포커스야. 사실대로 고, 솔직히 말하면 고이 때 내신은 모란인데 고삼 이비에스는 독을 차고 많습니다. 자, 그 다음 내려가셔서 어, 결혼 남성적 어조를 사용한 주제의식, 그 다음 시어의 의지는 됐고 올라가세요. 자, 작품 개강의 특징만 갈게요. 두 가지 삶의 자세 광펜 바르세요. 누구야 누구야? 나와 벗의 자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무슨 표현? 직설적 표현과 의지에 표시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구조도 정리하세요.